비박 그러면 얇을 박자예요.
예.
얇을 비, 얇을 박류 모두 다.
망유 비박.
예. 망자 비박.
아, 망자 비박.
예.
예, 예, 예.
스스로 인덕이나 덕이 얕다고 망령되게 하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말로, 예.
인유시를 그러면 억지로 인용하고 비유해서 옳은 것을 잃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옳은 것을 잃어서는 안 된다. 예. 앞에 그러니까 불이라는 말이 저 앞에 있는데 이 그러니까 불이가 이, 이 뒤에까지 그러니까 이, 이, 이 불이가 이 뒷 문장을 모두 다 목적어로 받는 거예요.
음, 불이 연결이 된다. 아니, 못 찍어. 그래요.
그렇게 해서는 의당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함으로써 안 되냐? 이게 변방이라는 세자인데 여기에서는 막히다라는 색으로 쓰여요.
막 이렇게 색이네, 그럼?
색. 충간지로. 충간지로 그러면 충성으로서 간한 것의 그 길을 막아서는 의당 안 된다 이런 말이에요.
가난가?
마땅히 안 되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불이를.
예.
음, 음,
그래서 궁중 그러면 원래 이제 궁 안에를 궁중이라고 하고 부중은 이제 그 예를 이제 나타내는데 궁중이나 부중에서는 구의 일체, 일체를 다 갖추어져 있다. 일체를 그러니까 다 모두 갖춰져 있어가지고 예.
저 나아가.
척벌 장비 이건요. 척이라는 것은 어, 척이라는 것은 관직이나 그 위치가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척 그러면 그러니까 지위를 올리는 거, 벌하는 것은 지위를 강등시키는 거.
예, 음,
장부라는 그러니까 선악, 아, 아, 그러니까 좋고 나쁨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좋고 나쁨에 따라서 어, 상을 주고 상을 줘서 직위를 올리고 벌을 주는 것을 어, 이것을 잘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예.
의당.
이게 지금
예.
칠.
일체, 일체를 갖추었다.
음, 채,
예.
몸체자.
음, 음, 채.
예. 아, 그래서 요 뒤에 보면 이제 불의 이동. 그러면 마땅히 이 상 받을 사람하고 벌 받을 사람을
이동.
다르게 해서는 안 된다. 마땅히 여기 동자는 이 그러니까 뜻이 없는 거예요. 해석을 하지 말아야 돼요. 여기서는. 예. 여기는 이제 일반 뜻이 없는 뜻으로 나왔으니까요. 예, 이. 그래서 벌 줄 사람하고 상 줄 사람을 다르게 해석하면 안 되고 다 각자 거기에 맞게 해줘야 된다 이런 뜻.